사사기는 순환형 구조입니다. 반복된다는 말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좀 평온할 때 하나님을 잘 믿으면 되는데 그때 범죄하죠. 그러면 고통이 임하고 그 고통에서 구해달라고 하나님께 간구하고 하나님은 그들의 간구를 들어주셔서 사사를 세워서 그 고통에서 건져내 주시죠. 구원해 주십니다. 그러고 나서 정신 차리면 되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또다시 범죄하게 되죠. 그래서 범죄, 간구, 응답, 문제 해결, 그리고 다시 범죄, 요렇게 반복되어지는 구조가 사사기의 구조입니다. 삼백사십 년 동안 열두 번의 이런 구조로 반복이 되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다섯 번째 사사가 있습니다. 누구일까요? 우리가 삼백 용사로 잘 알고 있는 기드온입니다. 기드온의 삼백 용사 이야기. 범죄한 이스라엘을 징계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미디안에 십삼만 오천 명의 군사를 보내죠. 여기에 이스라엘은 군사를 소집하는데 삼만 이천 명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삼만 이천 명이 많다는 거죠. 돌려보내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물을 떠서 손을 모아서 이렇게 마시는 사람들 삼백 명을 제외하고는 모두를 돌려보냅니다. 군사를 줄이라고 하신 이유는 무엇일까요? 뭐 우리가 잘 알다시피 승리한 후에 교만하지 않도록 하신 하나님의 배려입니다. 어, 벼랑 끝에 가서야 문제가 해결되고 뭐 이런 경우들이 사실 많이 있죠. 진작에 하나님이 좀 도와주시면 좀 마음 편안하게 하나님 잘 섬길 수 있을 텐데 그러지 않고 어, 우리의 애간장을 태운 후에 문제가 해결되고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는 이런 케이스가 사실, 사실 많이 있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다 똑같은 것이죠. 다 교만하지 않도록 하는 것입니다. 미디안 대군 앞에 삼백 명의 용사는 사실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할 수 있는 것이 딱 한 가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겸손이라고 하는 것이죠. 신앙적인 용어로 말하면 자기 부정이 가능해지는 그런 시점입니다. 음, 자기 부정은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고 하는 자세죠. 나는 할 수 없습니다. 주님이 도와주셔야만 됩니다. 주님께서 은혜를 베푸셔야만 할 수 있습니다. 라고 나오는 자세가 자기 부정인 것이에요. 그래서 자기 부정이 되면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임하는 것이죠. 미디안의 십삼만 오천 명 앞에서 이스라엘 백성들 삼만 이천 명이라고 하는 이 숫자는 우리가 인간적으로 볼 때는 사실 가장 불안한 숫자입니다. 그렇지만 자기 부정이 되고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는 숫자이기 때문에 이 삼백 명이야말로 사실은 가장 안전한 숫자인 것입니다. 여기까지는 우리가 잘 아는 내용이에요.
사실 기드온 이야기는 지금부터가 중요합니다. 여러분, 드디어 하나님께서 이 삼만 이천 명에게 무기를 주셨습니다. 그 무기 세 가지인데 무엇인지 아십니까? 세 가지는 나팔과 빈 항아리와 그 안에 들어있는 횃불, 요 세 가지를 하나님이 주셨습니다. 사실 너무 실망스럽죠. 삼백 명으로 군인의 수를 줄였을 때는 이 줄인 군인의 숫자를 커버할 수 있는 그런 엄청난 수단과 방법을 예상했는데 웬걸 최신 무기가 아니라 나팔과 빈 항아리와 횃불이라고 하는 것이죠. 무기로 쓸만한 것이 전혀 없습니다. 아마 저 같으면 이런 것이 주, 주어질 줄 알았더라면 군인의 수를 절대로 줄이지 않았을 거예요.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그런데 놀랍게도 이것으로 미디안을 물리칩니다. 승리의 순간을 좀 더 정확하게 살펴보면 나팔을 불면서 빈 항아리를 깨트리죠. 이 깨트리는 게 중요합니다. 그러면 그 안에 뭐가 드러납니까? 횃불이 드러나죠. 그 횃불을 들고 외치라는 것입니다. 이 장면이 신약의 어떤 장면이 생각나지 않습니까? 연결되어지는 장면이 있어요. 하나님 말씀인데 바울의 서신에 나오는 거. 고린도후서 사 장 십칠 절에 보시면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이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일러라. 이, 우리 질그릇인데 하나님의 큰 능력인 보배, 예수 그리스도시죠. 그 예수님이 우리 안에 있는 이 우리의 질그릇 안에 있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 예수님이 드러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질그릇이 깨져야 되죠. 질그릇이 깨져야 그 안에 있는 보배가 드러나는 것이에요. 내가 깨져야지만이 내 안에 임재하시고 역사하실 예수님이 드러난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인간이 제 아무리 자신을 가꾸고 능력자라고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서는 질그릇일 뿐인 것입니다. 진짜 큰 능력은 예수 그리스도시죠. 그래서 질그릇인 나는 깨져야만 됩니다. 이 기드온의 삼백 용사, 그러니까 기드온의 횃불은 예수님을 비유하는 것입니다. 항아리를 깨트리면 예수님이 드러나는 것이에요. 전쟁과 구원의 주체가 예수님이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구약 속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를 아주 명확하게 드러내는 이런 사건이고 구절입니다.
기드온 이야기를 삼백 용사 만들자는 메시지로만 제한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기도의 삼백 용사를 만들자, 새벽기도 삼백 용사를 만들자, 철야 기도하는 삼백 용사를 만들자, 전도하는 삼백 용사를 만들자. 물론 삼백 명의 헌신된 신자들이 모이는 거는 중요한 사역입니다. 아주 소중한 사역이에요. 그러나 우리가 눈여겨봐야 되는 것은 그 삼백 명 만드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구원자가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이 사실을 붙잡아야 되고, 그것은 질그릇인 내가 깨져야지만이 드러난다라고 하는 이 사실입니다. 내가 깨져서 드러나는 예수님이 우리를 모든 전쟁과 구원에서, 어, 전쟁에서 죄악에서 우리를 구원하실 것입니다. 나를 깨트려 예수님을 드러내지 않으면 우리가 삼십만 명, 삼만 명, 뭐 삼천 명 이런 용사들이 있다라고 한들 그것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하나님은 그래서 우리의 고난을 통해서 우리를 깨트리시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 안에 있는 예수님을 분명하게 드러내는 것입니다. 이 세상은 미디안 십삼만 오천 명에 대항하기 위해서는 십삼만 오천 명 이상의 군대가 있어야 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아니, 최소한 그와 동등한 군사가 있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모두 다 마귀의 소리입니다. 그거 없어도 됩니다. 중요한 것은 나를 깨트리는 것입니다. 내 안에 예수님이 드러나면 그 예수님이 우리를 분명하게 모든 전쟁에서 구원하실 것입니다. 이 구원의 예수님을 또 분명하게 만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